아, 근데 늑채님이 인기 너무 많더라. 저 이제 이제 몰래 몰래 한 번씩 어? 이 사람 성격은 뭐 어떤가 아니면 뭐 성향은 어떤가 이제 대충은 알아야 되잖아. 그래가지고 좀 봤더니 인기 진짜 많더라.
우리가 되게 지금 아직도 되게 많던데. 뽑았잖아. 디자인 질문 네 명이
어, 뭐야 뭐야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먼저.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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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니, 아니, 아니.
거기 앉으실 거예요?
네네, 여기 앉을게요. 아, 아, 옆에 앉을까요?
어, 옆에 앉아야 같이.
아, 네네. 아, 옆에 앉으면 너무 비교될 것 같은데?
무슨 비교돼요?
네.
제가 더 가까이 있으니까.
무슨,
어?
아, 옆에 앉으면 너무 비교될 것 같은데?
아니.
너가 좀 들어줄래?
오, 오, 좀 신기하다. 그러니까 연예인 보는 기분이야. 오, 티비에서만 보던 거.
오!
얼마나 걸렸어요?
오는데요? 한 1시간?
한 시간? 원래 집 잘 안 나오죠?
네. 집에만 있어서 원래 완전 집순이라.
나도 나도.
외교부에서 검토되는 거 알지?
아니, 오기 전부터 계속 그, 그런 얘기 하긴 하더라고.
네.
늑채님 집에 밖에 안 있다. 그래가지고 좀 오히려 좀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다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데, 아니 활동적이지 않은 것 같아서.
아, 맞아요.
그, 동, 그 동선이 되게 오늘 좀 걸어요.
맞아요.
그래서 아, 힘들면 말해요.
아, 네네. 아, 근데 요즘에 완전 여름이 아니라 좀 날이 풀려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, 좀. 제가 여름에는 진짜 밖에 안 나오는 이유가 너무 더워가지고 안 나오는데, 날이 좀 시원해져가지고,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
근데 왜, 왜 얼굴이 그냥 반쪽밖에 안 보이지?
네?
<laughs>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이게 옆쪽밖에 안 보이지?
<laughs> 네. 아니, 방송 카메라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사람들이 많잖아요, 또.
어어, 오케이 오케이.
여기를 보고 마, 봐야 되나요?
<laughs> 어, 엠비티아이 뭐예요?
아이엔에프피요. T세요?
네.
그런 것 같아요.
왜요? T, T 안 좋아해요?
좋아요.
음, 원래 다른 성향끼리 만나긴 해야 돼. 뭐, 남자 볼 때 뭐 봐요?
어, 저도 나이 별로 안 봐요. 나이보단 약간 성격? 외적인 거는 근데 저는 약간 남자다움.
남자다움. 깨모?
<laughs>
어, 그럼 성격은 어떤 거 봐요?
그냥 같이 있을 때 재밌고 즐거우면 됐죠, 뭐. 그냥 모르겠어요.
오.
그냥 요즘에는 잘 모르겠어요.
어, 그러면 이제 친구도 안 만났으니까 사실상 약간 연애나 이런 건 안 한 지 꽤 됐겠네?
꽤 됐는데 안 믿겠죠? 오래됐어요. 방송하면서는 진짜 만날 시간이 없어가지고. 그리고 제가 살이 좀 많이 쪘었잖아요. 방송하면서 살이 칠십까지 쪘었어요. 지금 빠진 거예요.
칠십이요? 어, 나, 나랑 피카츄인데.
네. 어, 진짜요?
<laughs> 어.
진짜요? 저 진짜 그 정도까지 쪘었어요.
어, 그렇구나.
그래가지고 너무 외적으로 너무 자신감이 없어지고 막 이래가지고 더 집에만 약간 있게 돼서 누구 만날 <laughs> 생각을 못했어요, 그때.
아, 떨어져서. 어, 어. 그럼 다이어트 어떻게 했어요?
다이어트 그냥 코로나 걸리고 나서 그때 목이 엄청 안, 아팠거든요.
응.
그때 이후로 좀 먹는 양이 확 줄었어요, 제가.
오.
나름 이득 받네.
그쵸? <laughs> 코로나 걸리고.
<laughs> 어.
던데 여기 주변이?
맞아요.
오.
와, 너무 예쁘겠다 이런 거.
아.
저런 식으로 햇빛 가리는 것도 할 수 있고. 어때요?
어, 좋아, 좋아요.
왜 이렇게 부끄러워해?
<laughs> 좋아요. 저를 찍지 마세요.
날 찍을 순 없잖아.
아, 찍지 마세요.
날 찍을 순 없잖아.
아, 찍지 마세요.
가자.
약간 심플한.
예쁘다.
네.
어때요?
어? 하늘색?
와, 우리 오늘 핑크핑크다, 맞지?
응. 아니 왜 검정색 안 입었어? 요?
왜 검, 검정색
말 편하게.
편하게. 아니 어디 감히 서방님한테 존댓말 써.
<laughs>
<laughs> 조선시대로 간다 우리 컨셉. 어디 하늘 같은 서방님한테 반말을. 네. 빨리 걸어가 걸어가. <laughs> 경복궁입니다. 와, 퍼레이드. 와. 이게 평일인데 어, 사람 너무 많아요. 첫 번째 코스 끝. <laughs> 와, 이게 볼 게 생각보다 없네요. 그냥 사진 찍으러 오는 곳이라서 볼 게 많이 없어요. 이게 그 그거예요. 구, 궁? 저거 아니야? 안쪽에 또 있네.
어?
저거만 보고 가자. 안에가 더 크다고요? 와. 가서 합궁? <laughs> 재밌겠다.
경복궁 야간 개장도 한 하잖아.
아, 진짜? 밤에도 오고 싶어?
나는 근데 낮보다는 밤이 더 좋긴 해. 아, 햇빛이 싫어.
그래?
<laughs> 어.
나도 밤에 더 예뻐.
아. <laughs> 밤이 더 예쁘다고?
어.
자기 입으로 예쁘다고 한 거야?
음, 난 밤에 더 매력 있는 스타일이야. 합궁? 재밌겠다.
그늘이야. 시원해.
와. 어, 근데 진짜 진짜 잘 나온다.
왜?
여기 잠깐 있어 볼래요?
아니,
내가 보여줄게.
아니 잘 나오는 거 맞아? 그냥 뭐만 하면 그냥 예쁘게 나오는데 자꾸.
진짜. 아니.
아, 여기서 같이 찍자.
한옥 느낌의.
찰칵.
어, 근데 진짜 예쁜 거 너무 많다.
어머!
사진
그 장, 장승.
정 정승.
장, 정, 정.
아, 아, 뭐 물론 뭐 그럴 수 있죠. 그럴 수 있지. 어, 잠깐만. 저, 저, 어, 어, 어. 자, 장승 맞다는데? <laughs> 장승 맞다는데? 아니 모를 수도 있지. 네, 제가 몰랐던 건데. 저기 채린 씨, 정승 장승 다 맞, 맞답니다. 괜찮아요. 어?
이거 했었어?
당연하죠. 이거 하면 허리 부러져.
<laughs>
어?
뭔가 누구 닮았는데?
진짜.
어! 약간 점 때문에 약간 한두열 닮았는데?
이 점만 있으면 아니 저 어 두열쌤!
어, 그래 어디서 아, 두열아 너 여기 여기 왜, 왜 이러고 있어?
아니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서 두열쌤!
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? 두열아.
어쩌다 이렇게 딱딱해진 거야.
그래 두열아 괜찮니?
<laughs> 두열쌤이랑 동갑이에요?
아니 두열이 내 동생인.
아 진짜요?
왜요? 두열만 살아 있었구나. 아, 굳어 있었구나.
동생이에요? 저, 저고리 풀렸다. 어떻게 매더라?
들고 있어봐요.
매주 알아요?
아, 이렇게.
오.
<laughs> 이상하다. 어? 어떻게 하더라? 어?
아니 왜 풀, 푸, 푸는 거 아니야? 아.
어? 아.
지금 뒤에서부터 지금 계속 내려오면 지금 쫓아오고 있었어.
아 진짜요, 진짜요.
아, 아, 감사합니다.
아니. 아, 감사합니다.
오케이.
고맙습니다.
One, two, three. One more. One, two, three. Thank you so much. 감사합니다.
You're so beautiful.
아. <laughs> 이게 존잘의 삶인가?
너한테 한 거야.
아니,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 말 못하고 했는데 자꾸 반존대.
어떡할래?
아, 약간 근데 확실히 잘생긴 사람이라 그런지
그래, 넌 수영 다이빙 하고 싶긴 해.
다이빙이 제일 재밌는.
약간 그런 것 같아. 약간 그 flirting이 약간 기본적으로 약간 깔려있는 느낌?
아니 그 이거 사십 분
약간 잘생긴 사람이라 그런가?
근데 기왕 갔으면 해야지.
약간 예쁘다는, 예쁘다는 말도 약간 너무 남발하고
어. 아, 거기서 혼자 괴로워, 괴로워, 괴로워.
그래? 그럼 우리 액티비티만 오십만 원 넘게 쓰겠는데?
약간 얼굴로 flirting하는 것도 있고 약간 자꾸 반존대.
그리고 다시 예전으로 다이빙까지 할까, 그러면?
자꾸 flirting해요.